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 제가 동맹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고 있죠. 오늘은 2차 세계대전 기간 동안에 강력한 동맹이었던 독일과 이탈리아에 대해서 말씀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히틀러와 무솔리니의 관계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 동맹을 잘못 맺으면 어떻게 되느냐? 간단히 말해서 2차 세계대전 동안에 이탈리아가 독일에 도와준 건 거의 없습니다. 무솔리니는 거의 죽을 때까지 히틀러의 골칫덩어리였습니다. 거의 X맨 역할을 했다고 할 수도 있을 정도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용기가 되겠습니다. 2차 세계대전 동안에 독일과 이태리를 추축국이라고 부르죠. 독일을 중심으로 한 동맹 국가들을 이제 얘기하는 겁니다. 이 추축이란 말이 어디서 나왔냐면은 1936년 10월 25일 날 독일과 이탈리아가 상호협력 조약을 맺는데, 이때 이제 무솔리니가 베를린과 독일이 세계의 축이다, 즉 Axis power다, 이런 이제 발언을 합니다. 그래서 이 두 나라를 추축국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1940년 9월 27일 날 독일, 이탈리아, 일본이 3국 조약을 맺지요. 그래서 이 나라가 중심이 된 추축국이 연합국하고 이제 전쟁을 벌입니다. 당시 이탈리아는 파시즘, 그래서 파시스트 정당이 집권하고 있었고, 독일은 나치라고 불렀죠. 둘 다 우파 이제 전체주의 국가들인데, 그거는 이탈리아 파시스트 정당이 1920년대 했고 독일은 30년대 했으니까 파시스트의 시작은 이탈리아가 먼저 한 겁니다. 그래서 히틀러가 그 이탈리아 파시스트 정당의 무솔리니를 굉장히 부러워했던 것 같습니다. 요 왼쪽 사진을 보면 둘 다 군인들도 아니면서 이런 복장을 하고 있는데, 이 오른손을 바짝 쳐올려서 이제 경례를 하죠. 그 이후에 이 경례를 나치가 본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히틀러, 우리가 많이 봤죠. 나치식 경례라고 하는데, 원래 이 시작은 이탈리아 파시스트 정당에서 먼저 시작을 했고, 이 기원을 따져가면은 로마 군대식 경례라고 합니다. 거기에 대해 이의를 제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로마 군인들이 그렇게 경례한 적이 없다 하는데, 한 동상을 보면은 로마 군인이 이렇게 오른팔을 쭉 앞으로 내뻗어서 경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경례의 시작은 로마가 기원이고, 이거를 무솔리니가 받아서 했고, 그 후에 히틀러도 이거를 나치식 경례로 정착을 시킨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은 히틀러가 무솔리니를 굉장히 뭐라 그럴까 좀 부러워했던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탈리아를 중심으로 2차 세계대전 전 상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탈리아는 그 오래 전서부터 아프리카 리비아를 식민지로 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1912년부터 리비아에 이탈리아군이 주둔하고 있었죠. 그런데 1935년 10월에 이탈리아군이 에티오피아를 침공하죠. 그래서 결국은 1936년 5월에 에티오피아를 점령하고 거기에 괴뢰 정권을 수립합니다. 이것 때문에 당시 국제연맹에서 이탈리아를 축출해버리죠. 너 나가라, 침략자이기 때문에. 그리고 전쟁이 일어나기 전 1939년 4월에 이탈리아가 느닷없이 알바니아를 침공해서 합병을 해버렸습니다. 이건 뭐 괴뢰 정권을 수립하지 않고 합병을 해버렸습니다. 아, 왜 이탈리아가 알바니아를 침공했을까? 요 지도를 보면 좀 이해를 하실 겁니다. 먼저 요게 이제 이탈리아 반도죠. 요 이탈리아가 반도인데 요 반도 동남 끝에 바로 건너편이 알바니아입니다. 그래서 이탈리아는 예전서부터 야, 요 알바니아를 점령해 가지고 요 정도에다가 어떤 해군 기지를 하나 세우면은 우리가 요 바다, 아드리아해 바다를 우리가 장악할 수 있겠다. 이 아드리아해를 장악하면은 어떤 이제 발칸 반도에서 지중해로 나오는 거를 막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전략적으로 유리하다 해서 알바니아를 굉장히 주시하고 있다가 요거를 이제 점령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합병을 했죠. 여기까지는 좋았습니다. 1939년 9월 독일군이 폴란드를 침공함으로써 이제 2차 세계대전이 일어났는데, 폴란드를 소련과 같이 동서로 나눠 먹고, 그 다음에 1940년 5월에 이제 유럽 전쟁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독일군이 물밀듯이 프랑스로 진격해 오니까 프랑스 영국 연합군이 버티질 못하고 1940년 6월 4일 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덩케르크에서 철수를 합니다. 한 40만 명이 철수를 하죠. 이게 완료되고 연합군이 이제 방어 세력이, 프랑스 방어 세력이 없어졌으니까 독일군이 더 물밀듯이 밀고 내려오는 거죠. 그러니까 낌새를 보니까 이탈리아가 야, 조만간 프랑스가 독일군한테 점령당할 것 같다 하니까 1940년 6월 10일 이탈리아 군이 그 남부 프랑스를 침공합니다. 그러니까 이탈리아 북부하고 프랑스 남부는 해안으로 연결돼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걸 통해서 침공을 하죠. 사실 뭐 그때는 이미 프랑스의 한 3분의 2를 독일군이 점령한 후입니다. 그래도 이제 남부 쪽에서 이탈리아군이 밀고 들어오니까 독일한테 이제 도움이 됐겠죠. 그리고 1940년 6월 13일 독일군이 파리를 점령하죠. 이것으로서 사실 뭐 독일 프랑스 전쟁은 끝났다고 봐야죠. 그래서 1940년 6월 22일 프랑스가 항복을 하고 휴전협정을 맺고, 그 이후에는 그 독일의 괴뢰 정권인 프랑스 비시 정권이라는 거를 이제 세우죠. 여기까지도 좋았습니다. 프랑스가 이제 항복을 하고, 그러니까 2차 세계대전 초기에 주도권을 독일이 완전히 잡은 겁니다. 근데 이때서부터 이탈리아의 뻘짓 또는 무솔리니의 이제 뻘짓이 시작이 됩니다. 먼저 이제 이집트 침공입니다. 1940년 9월 13일 리비아에 있던 이탈리아군이 그 옆에 나라, 그건 이제 영국이 점령하고 있었는데 영국의 식민지였죠. 여기를 갑자기 공격을 하는 겁니다. 그때 그 이탈리아군이 총 25만 명이 동원이 됐는데 전부 다 이탈리아 사람들은 아니고 현지인들도 다수 병력으로 모은 거죠. 갑자기 이탈리아군이 옆에 있던 리비아에서 공격을 해오니까 이집트에 있던 영국군도 당황을 했죠. 그래서 또 현지에 있는 병력을 또 모읍니다. 그래서 영국 측은 6만 명, 이탈리아 측은 25만 명, 거의 4배가 넘는 병력으로 이탈리아군이 이집트를 침공해 왔는데 불과 두세 달 만에 이탈리아군이 영국군한테 참패를 합니다. 그래서 1940년 12월경 정도 되면은 이탈리아군이 이제 영국군한테 지고 포로만 13만 명이 잡혔습니다. 그래서 영국군 지휘관이 야, 저 많은 포로를 우리가 어떻게 수용하냐 이런 이제 걱정을 했고, 야, 더 이상 포로 잡지 말고 그냥 집으로 가라 그래라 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탈리아군이 느닷없이 영국군을 공격해 가지고 이탈리아군이 그 괴멸당하게 생겼으니까 할 수 없이 독일이 이탈리아군을 지원하게 되죠. 그게 1941년 2월에 독일이 소위 북아프리카 군단을 파병을 합니다. 이때 그 사령관이 롬멜이죠. 이 전선에서 롬멜이 뭐 사막의 여우라는 어떤 명성을 얻게 되는 겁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가 하면은 나중에 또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사실 히틀러는 아프리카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 당시 이제 아프리카 대부분이 영국하고 프랑스 식민지였기 때문에 우리가 유럽 전쟁에서 이기면 그 식민지가 자연히 우리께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고, 그 다음에 북아프리카의 많은 나라가 프랑스 식민지였는데 그 프랑스 식민지에는 비시 정권이 장악을 하고 있었던 거죠. 즉 친독일 괴뢰 정권이 장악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굳이 그런 지역에 전선을 만들 필요가 없었는데 이탈리아군이 영국군 공격하는 바람에 거기가 이제 전선이 돼 버린 겁니다. 아마 이때 독일이 파병한 군단이 적어도 기갑사단이 한 3, 4개가 되고 병력만 5, 6만 명을 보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2차 세계대전 초기에 분위기라는 게 그 오래된 영화 그 잉그리드 버그만하고 험프리 보가드가 주연한 카사블랑카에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독일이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지만은 그래서 그 비시 정권의 프랑스 경찰의 도움을 얻어가지고 잉그리드 버그만이 탈출하는 거, 이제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1941년 2월에 독일이 아프리카에 병력을 보내가지고 영국군하고 전투를 벌이니까 미군도 여기 참전 안 할 수가 없죠. 그래서 미군도 북아프리카에 상륙을 합니다. 그 병력을 이끌고 간 지휘관이 패튼 장군이죠. 아무튼 1942년 10월 연합군이 독일군을 대파를 합니다. 이걸로 사실 이제 북아프리카 전선은 종료됐다고 보는데, 이게 이탈리아군이 북아프리카의 전선을 벌임으로써 히틀러 입장에서 보면은 전선만 넓어지고 정예부대 독일군을 보내야 되고 성과는 없고 이런 상황이 된 거죠. 여기에 대해서는 독일군들도 굉장히 회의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뭐 몇 년 전에 우리나라에도 상영된 그 발키리라는 영화, 그 내용이 뭡니까? 그 나치 집권기간 동안에 이제 최대 히틀러 암살 작전이죠. 그리고 실패한 쿠데타죠. 거기에 이제 주인공인 탐 크루즈가 아프리카 전선에서 부상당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회의를 느끼는 거죠. 왜 여기까지 와서 이탈리아가 뻘짓한 걸 우리가 수습하느라고 전력을 여기다 낭비하느냐, 이런 결정을 내린 히틀러 이거 큰일 날 놈이다 해가지고 가서 없애야겠다, 이제 그런 내용이죠. 거기서 그치지 않고 북아프리카 전선에서 영국군한테 엄청 고전하는 기간 동안에도 무솔리니는 다시 그리스 침공을 명령을 합니다. 그래서 1940년 10월 28일 알바니아에 있던 이탈리아군이 그리스를 침공을 하죠. 그러니까 알바니아는 그리스하고 붙어 있습니다. 남쪽이 그리스고 북쪽이 알바니아입니다. 그걸 이제 침공을 해요. 근데 그리스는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엄청난 저항을 하죠.
그러니까 이탈리아군 추축국이 그리스를 침공하니까 영국이 야, 저거 안 되겠다 해가지고 1941년 3월에 영국군 6만 명을 파병을 합니다. 전선이 이제 그리스까지 확대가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탈리아군이 밀리니까 독일군이 또 여기에 관여 안 할 수가 없죠. 그래서 1941년 4월에 독일군이 발칸 작전을 개시합니다. 그래서 발칸 쪽으로 병력을 보내서 그리스 북쪽에서 밀고 내려오죠. 그래서 아프리카 전선도 지금 고전을 하고 있는데 그리스까지 이제 전선이 확대가 된 겁니다. 그래서 독일이 제18 산악군단, 30군단, 제2 기갑사단 등 거의 10만 명 가까운 병력을 동원해서 그리스를 침공을 하고 결국은 이깁니다. 그래서 영국군이 이제 철수를 하고 1941년 4월 27일 날 독일군이 아테네에 이제 입성을 하죠. 이 군대가 1944년 8월 23일까지 그리스에 주둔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해 6월 6일에 노르만디 상륙작전으로 독일군이 밀리게 되니까 그때 이제 철수를 하는 거죠. 지도를 보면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이탈리아죠. 유럽의 대부분을 점령을 했죠. 그래서 영국 하나만 남았습니다. 미국은 아직 참전하지 않은 상황이었어요. 이 상황에서 계속 압력을 가하면은 영국과 영국이 항복을 안 하더라도 휴전협정을 맺을 수 있다. 그러면 자기 점령 지역이 전부 다 자기 땅이 되는 겁니다. 느닷없이 이탈리아가 이집트, 요 부분에 있는 이집트를 공격하면서 전선이 여기까지 넓어지고 독일군도 파병을 안 할 수가 없었죠. 거기서 끝나지 않고 또 이 그리스를 또 공격을 해서 그리스하고 전쟁이 일어난 겁니다. 그 당시 그리스는 추축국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눈치를 보면서 약간 친독일적인 정권이 집권하고 있었는데 이탈리아군이 침공을 하니까 저항을 안 할 수가 없고 또 그리스 입장에서는 도움을 영국에 청할 수밖에 없으니까 영국군 6만 명이 여기에 상륙하게 되면서 이 발칸 일대가 전체가 또 전선이 돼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히틀러가 전혀 원하지 않은 거였죠. 왜 이렇게 됐느냐? 무솔리니가 이집트를 공격하고 그리스를 공격함으로써 이런 일이 생겨서 결국은 전쟁 초기에 히틀러가 구상했던 전쟁 계획이 완전히 무너져 내려버린 거죠. 더군다나 북아프리카 전선에서 독일군이 연합군하고 싸우고 그리스를 점령하고 있고 이 시기에 독소전쟁이 일어납니다. 1941년 6월 22일 날 독일군이 불가침 조약을 맺었던 소련에 침공함으로써 독소전쟁이 일어나는데 독일은 서부전선도 가지고 있고 소련하고 전쟁을 시작하면서 동부전선도 전개가 돼가지고 사실 이제 정신이 없을 때인데, 그래도 이 그리스, 발칸반도하고 아프리카까지 신경을 써야 됐다라는 거죠. 히틀러 입장에서는 얼마나 짜증이 났겠습니까? 거기까지도 좋았습니다. 그런데 이탈리아는 자기 나라를 자기네 군대가 방어도 못해서 결국은 독일군이 가서 지켜줍니다. 1943년 5월에 북아프리카의 독일과 이탈리아 군이 연합국에 항복을 했다 그랬죠. 그러니까 북아프리카 전선은 이제 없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연합국 입장에서는 그 바로 지중해 건너편인 이탈리아를 점령해야겠다. 그런 이제 계획을 세우고 1943년 7월 10일 날 연합군이 시칠리를 상륙합니다. 연합군이 이제 아프리카를 평정을 했으니까 조만간 이탈리아로 침공해 올 거고, 그 1차 목표가 시칠리라는 걸 생각했던 독일군은 시칠리에 병력을 배치를 했죠. 그래서 시칠리에서 연합군하고 독일군하고 치열한 전투를 벌이지만 뭐 역부족이죠. 연합군이 시칠리를 이제 점령해 버립니다. 그리고 1943년 9월 9일, 그러니까 이탈리아 본토에 연합군이 상륙을 하죠. 그러니까 반도 한 중간쯤에 있는 나폴리 부근에 상륙을 합니다. 이때 이탈리아를 지키기 위해서 독일군이 이탈리아에 20만 명가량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1943년 7월 10일 연합군이 시칠리를 상륙하고 승승장구하니까 이탈리아 정부도 이제 생각이 틀려졌어요. 그래서 1943년 7월 24일 날 파시스트 정당이 장악하고 있던 이탈리아 국회에서 무솔리니를 축출해버립니다. 그래서 해임을 해버리죠. 이제 총통에서. 그리고 그 다음 날인 1943년 7월 25일 날 무솔리니를 아예 체포해가지고 감금해버립니다. 그리고 연합군이 이탈리아 본토에 상륙하기 전날 1943년 9월 8일 날 이탈리아 정부가 연합군한테 무조건 항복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때 무솔리니는 로마에서 한 서북쪽 161km 정도에 떨어져 있는 몬테코르노 산악지대의 한 호텔에 감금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히틀러가 급해졌죠. 그래서 야, 이 무솔리니를 구출해와라. 그래서 1943년 9월 12일 날 이탈리 정부가 연합국에 무조건 항복하고 4일 후에 독일군 공수부대가 이 몬테크르노 호텔을 급습을 해가지고 무솔리니를 구출을 합니다. 그렇게 구출한 이유는 그 이탈리아 정부는 연합국한테 항복을 했으니까 별도의 정부를 세워가지고 계속 대항하게 해야겠다 해가지고 그 무솔리니를 구출해 오죠. 그래서 이탈리아 북부의 밀라노 중심으로 괴뢰 정권을 수립하고 무솔리니가 이제 집권을 합니다. 그러니까 죽을 뻔한 사람도 특수부대를 보내가지고 히틀러가 무솔리니를 살려준 거죠. 9월 12일 날 구출된 무솔리니는 독일로 날아가서 9월 14일 날 히틀러와 재회를 합니다. 뻘쭘했겠죠. 그리고 히틀러가 무슨 말을 했을까요? 여보쇼, 똑바로 하쇼. 그리고 우리가 이태리 북부에다가 정권을 세울 테니까 당신이 그걸 맡아가지고 연합군 진격을 막으쇼. 뭐 이렇게 얘기했겠죠. 요 왼쪽 사진이 이제 구출돼 가지고 독일군 비행기를 타고 독일로 이제 탈출을 하는 겁니다. 요게 이제 무솔리니죠. 그 뒤에는 독일군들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독일로 날아가서 히틀러하고 무솔리니가 이렇게 만나는 겁니다. 그리고 요 밑에 있는 사진은 몬테코르노에 감금돼 있던 그 호텔의 이제 모습입니다. 그런데 결국은 이제 전쟁에 지죠. 그래가지고 1945년 4월 28일 날 무솔리니가 밀라노에서 스위스 쪽으로 도망가다가 국경지대에서 이탈리아 빨치산한테 잡혀서 거기서 이제 사살을 당합니다. 그 이틀 후인 히틀러도 베를린 지하 벙커에서 에바 브라운하고 같이 자살을 하죠. 이틀 차이로 둘 다 이제 죽습니다. 저는 4월 28일 날 무솔리니가 이탈리아 빨치산한테 잡혀서 사살당했다라는 보고를 받았다면 히틀러가 베를린 지하 벙커 히틀러의 마지막 30일을 기록한 어떤 그 글들을 보면 그거에 대한 내용은 안 나옵니다. 그래도 뭐 저는 보고를 받았을 거라고 보는데 이 보고를 받고 히틀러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야, 무솔리니 전쟁하면서 우리를 그렇게 뻘짓으로 우리를 그렇게 힘들게 하고 그러더니 또 빨치산한테 잡혀가지고서는 죽었구나. 아무튼 기분이 착잡했을 것 같습니다. 무솔리니의 죽음하고 관련해서는 이 사진이 굉장히 유명한 사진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립니다. 스위스 국경에서 이탈리아 빨치산한테 사살당한 무솔리니의 일행은 그 시신들이 거기서 한 30km 떨어진 밀라노로 와서 밀라노 그 시내의 한 주유소에 이렇게 이제 거꾸로 매달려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무솔리니고 여기가 무솔리니랑 같이 도피를 했던 무솔리니의 애인 그 클라라 페타치죠. 그게 이제 비참한 죽음을 받았는데 요 사진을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 이유가, 요 페타치는 그때 스커트를 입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거꾸로 매달리면은 그 스커트가 밑으로 뒤집어지겠죠. 근데 뒤집어지지 않죠. 요거를 처음에는 뒤집어져 있어서 그 뭐 하반신이 다 드러났는데, 어떤 이탈리아 할머니가 사다리를 놓고 올라가서 요 부분을 이렇게 스커트를 여며줬다고 합니다. 뭐 벨트로 묶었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뒤집힌 스커트의 이 사진은 지금 그 인터넷에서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제 여며진 스커트의 사진만 나와 있는데, 그래서 이탈리아는 그런 어떤 그 속담 또는 경구가 있다고 합니다. 클라라의 뒤집힌 스커트를 여며주다. 그러니까 이건 용기 있는 일을 해줬다, 그런 뜻이라고 합니다. 저는 히틀러와 무솔리니의 관계를 생각하면서 두 가지를 생각합니다. 무솔리니는 그 지도자의 자격이 없다. 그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히틀러는 야, 동맹을 잘못 잡았다. 자기가 무솔리니를 굉장히 좋아했지만은 그 둘이 추축국을 형성을 하고 전쟁을 했지만은 이탈리아는 정말 도움이 준 게 없다. 엄청난 방해가 돼서 어떤 X맨 같은 역할만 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탈리아가 그런 뻘짓, 그러니까 아프리카의 전선을 만들고 발칸의 전선을 만들고 이태리 자기네 영토도 자기네 힘으로 제대로 지키지 못하고 이런 짓만 안 했어도 2차 세계대전의 양상은 좀 틀려졌을 겁니다. 그게 뭐 히틀러의 승리로 이어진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양상은 굉장히 틀려졌을 겁니다. 근데 초기 전쟁 계획이, 히틀러의 초기 전쟁 계획이 무솔리니의 뻘짓으로 완전히 망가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 치열하게 독소 전쟁을 벌이고 있는 와중에도 거의 뭐 3, 40만의 병력을 이태리 때문에 타 지역에 배치시키고 있었으니 어떻게 전력을 집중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개인뿐만 아니라 국가도 어떤 동맹을 맺을 적에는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나 없나를 판단하고 동맹을 맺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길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